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풍납토성 나들목 근처에서 북서쪽 방향 올림픽대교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3년 5월 1일 월요일 근로자의 날입니다. 저녁 8시 14분 정도 됐습니다. <laughs> 제가 자전거를 타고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이곳은 한강입니다. 자, 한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자, 올림픽대교 야경이 참 멋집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제 자전거를 이렇게 세워뒀는데요. 자, 서쪽 방향, 동쪽 방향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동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고요. 반대로 이제 서쪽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계속 촬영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자전거를 힘차게 질주하는 라이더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자, 국토종주 자전거길, 인천 경인항에서 이곳 한강 자전거길을 경유해서 팔당대교 지나 경기도 양평, 여주, 강원도 원주, 충청북도 충주, 탄금대 지나 수안보온천 지나서 태백산맥 이화령을 넘어가면 경상북도 문경, 상주, 낙동강 자전거길로 이어지고 부산 을숙도 낙동강 하구뚝까지 무려 633km의 국토종주 자전거길이 펼쳐집니다. 자, 그래서 이곳 제가 통과하고 있는 지점이 올림픽대교 방향인데요. 올림픽대교 야경 참 멋집니다. 지금부터 35년 전 제24회 서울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해서 건설된 올림픽대교의 야경을 촬영하면서 서쪽 방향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자, 서쪽 방향 전방 2.5km 정도 지점에 롯데월드 타워가 보입니다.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회원국 38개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였습니다. 자, 약간 오르막길입니다. 올림픽대교 남단을 통과하기 직전입니다. 자, 그래서 국토종주 자전거길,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서쪽 방향으로 계속 약 57km 정도 가면 인천 경인항입니다. 인천 경인항에서 서쪽을 바라보면 영종도 인천국제공항이 보이는데요. 이곳에서 약 57km 서쪽으로 가면 인천 경인항이고, 그곳에서 국토종주 자전거길이 시작이 됩니다. 제가 수년 전에 그곳에서 잠실까지 왕복 약 60km 정도, 왕복 120km 정도 자전거를 탄 적이 있는데요. 자, 올림픽대교 남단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토종주 자전거길은 인천 경인항에서 출발해서 동쪽으로 쭉 오게 되면 이곳 올림픽대교 남단까지 약 57km 정도 되고, 계속 동쪽으로 가면 미사리 조정경기장 거쳐서 이제 팔당대교 지나 북한강 철교, 북한강 철교가 바로 북한강 자전거길과 남한강 자전거길의 분기점입니다. 그곳에서 북쪽으로 쭉 70km 가면 강원도 춘천 신매대교까지 뻗어 있고요. 반대로 북한강 철교에서 동쪽으로 계속 질주하면 경기도 양평, 경기도 여주, 강원도 원주, 충주, 태백산맥 이화령, 그 다음에 낙동강 자전거길 거쳐서 부산 을숙도까지 국토종주 자전거길이 결국 인천 경인항에서 부산 을숙도까지 무려 633km에 걸쳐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자전거 탈 때 뭐 과속하지 않으니까 지금 속도가 한 대략 시속 15km 정도 됩니다. 천천히 탑니다. 이론적으로 계산해 보면 시속 15km의 속도로 633km를 가려면 얼마 걸릴 것 같습니까? <laughs> 꽤 많이 걸리죠. 그런데 지금 사이클을 타는 분들은 뭐 시속 한 20km 정도로 달리는 것 같습니다. 뭐 25km까지 속도 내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시속 20km의 속도로 달리게 되면 2, 3은 6, 대략 한 32시간 동안 시속 20km의 속도로 32시간 정도 달리면 인천 경인항에서 부산 을숙도까지 자전거로 주파할 수 있다고 뭐 유튜브에 그렇게 올리는 분들도 봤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뭐 국토종주 자전거길 633km를 다 종주하진 않았었는데요. 제가 8년 전 2015년도에 잠실대교에서 북한강 자전거길을 따라서 춘천역까지 왕복 224km를 약 16시간 동안 왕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5년 전에도 동일한 코스를 달렸습니다. 그리고 또 8년 전에 남한강 자전거길은 잠실에서 출발해서 양평, 여주, 원주, 경기도 여주와 강원도 원주 사이에 섬강교가 있습니다. 섬강교를 건너면 강원도 원주시 부론면인데요. 그곳까지 8년 전에 그곳 원주시 부론면까지 잠실에서 부론면까지 왕복 210km를 약 15시간 정도 자전거를 탔고요. 5년 전에는 그 부론면에서 더 쭉 10km 정도 더 내려가서 강원도 원주와 충청북도 충주시 사이에 남한강대교가 있습니다. 남한강대교. 정확하게는 충청북도 충주시 앙성면에 남한강대교가 있는데요. 그곳까지 왕복을 했습니다. 5년 전에 잠실에서 충주 앙성면까지 왕복 230km를 자전거를 탄 적도 있습니다. 한 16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시속 한 15km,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속도로 달려도 거의 안 쉬고 달리면 그 잠실에서 충주시 앙성면 남한강대교까지 약 16시간이면 주파할 수가 있습니다. 왕복할 수 있습니다. 자, 약간 오르막길 uphill입니다. Uphill, 언덕을 오르는 구간입니다. Uphill.
지금이 자전거 타기에 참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시원한 봄바람이 얼굴을 스치는 그 기분이 굉장히 상쾌합니다. 현재 기온은 18도 정도 됩니다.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도 좋은 상태고 18도 정도의 자전거 라이딩 하기에는 참 적절한 기온입니다. 자, 이제 uphill이 끝났고 다운힐입니다. 언덕 내리막길입니다. 다운힐입니다. 자, 이제 잠실대교 남단이 약 200m 남았습니다. 잠실대교 남단. 잠실대교 동쪽 지역은 상수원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잠실대교 동쪽 지역은 일반 배들이 선박이 운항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잠실대교 밑에는 수중보가 있습니다. 보. 물의 흐름을 차단하는 콘크리트 벽을 수중보라고 하지 않습니까? 보. 그래서 잠실대교 밑에는 수중보가 있는데요. 그 수중보로 인해 가지고 잠실대교 동쪽의 강수면하고 서쪽의 강수면의 높이 차이가 있습니다. 잠실대교 동쪽 지역의 강수면이 약 2, 3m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이 바로 잠실대교 동쪽 지역입니다. 그래서 잠실대교 서쪽 지역은 일반 유람선, 한강 유람선들이 운항할 수 있는데요. 반면에 잠실대교 동쪽 지역은 상수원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일반 선박이 운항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잠실대교 남단에 도달했습니다. 자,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여기에 오셔가지고 뭐 컵라면도 드시고 맥주도 시원하게 드시고 뭐 그런 장소로 여기를 많이 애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예, 잠실대교 남단 여기서 잠깐 멈춰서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자, 잠실대교 남단이고요. 여기는 산책로입니다. 보행로고, 이곳은 잠실대교 남단에서 자, 북쪽 방향입니다. 북쪽 방향. 지금 초록색 조명이 쭉 펼쳐져 있는데요. 이 잠실대교 상단 난간에 그 초록색 조명이 켜져 있고, 그게 한강 강수면에 반사돼서 밑에 쭉 저 초록색 물결이 보입니다. 저 초록색 물결이 있는 저 부분이 잠실 수중보입니다. 수중보. 그래서 저 수중보 동쪽 지역은 상수원 보호구역이고 서쪽 지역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서쪽 방향입니다. 전방 2.5km 정도 지점에 잠실 종합운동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잠실벌 아파트 숲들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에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여기 모여 계시는 젊은 분들이 꽤 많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에서 5월 1일 근로자의 날 저녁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물살 보이시죠? 자, 물소리와 함께 이 수중보가 콘크리트 벽이다 보니까 이 수중보 서쪽은 강수면이 한 2, 3m 더 낮습니다. 그래서 이 수중보 한강 잠실대교 동쪽에서 흘러온 물이 이 수중보를 넘어가면서 더 높이가 낮아지는 서쪽 지역으로, 서쪽 구역으로 이렇게 물이 떨어지다 보니까 폭포수처럼 물이 떨어지고 있어서 소리가 요란합니다. 자, 잠실 수중보입니다. 이 수중보 동쪽 지역은 상수원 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1000만 서울시민, 또 1360만 경기도민, 또 250만 정도 인천광역시민 다 해서 수도권 주민들이 서울시, 경기도, 인천시 다 합해서 2600여만 명 되니까 우리나라 5144만 인구의 약 52%를 차지하는 수도권 인구가 식수원으로 사용하는 상수원 보호구역이 바로 지금 잠실대교 동쪽 구역입니다. 반면에 서쪽 구역은 상수원 보호구역은 아니어서 일반 한강 유람선들이 운항을 하는 구역이고요. 자, 수도권은 우리나라 전체 면적의 13%밖에 차지하지 않는데 인구는 52%가 수도권에 집중해 있습니다. 자, 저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전거를 타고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이 보입니다. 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잠실대교 남단에서 북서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전방 약 10km 정도 지점에 남산이 보입니다. 해발 262m 남산이 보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국토종주 자전거길에 관하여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4대강 사업을 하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에 4대강 사업을 했는데요. 지금부터 11년 전인 2012년도에 4대강 사업을 하면서 22조 원의 그 자금을 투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4대강 <laughs> 사업이 완공이 됐는데요. 그에 따라서 그 4대강 강변에 국토종주 자전거길이 잘 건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마니아분들 입장에서는 4대강 자전거길이 그야말로 자전거 천국길인데요. <laughs> 자전거 타기에 참 좋은 인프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자전거를 한번 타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자, 4대강에는 지금까지 보셨던 잠실대교 밑에 있는 수중보, 이런 수중보, 이 잠실대교 수중보보다 훨씬 더 규모가 큰 그 보가 뭐 콘크리트 물막이 벽이죠. 그 4대강에는 그 보가 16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영산강에 2개가 설치되어 있고, 금강에 3개가 설치되고, 그 다음에 한강에 3개가 설치됐습니다. 그 다음에 2 플러스 3 플러스 3이니까 총 <laughs> 8개가 설치되어 있는 거고, 낙동강에 나머지 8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영산강에 2개가 설치되고, 그 다음에 금강에 3개가 설치되고, 한강에 또 3개가 설치되고, 그래서 총 8개지 않습니까? 나머지 8개는 낙동강에 설치돼서 우리나라 4대강 사업을 하면서 보를 4대강에 총 16개를 설치했는데요. 그 중에 <laughs> 한강에 설치되어 있는 보 3개는 전부 다 경기도 여주시에 있습니다. 경기도 여주시 이곳에서 잠실대교에서 출발해서 여주로 가게 되면 양평하고 여주 접경지대에서 제일 먼저 보이는 보가 바로 이포보입니다. 이포보. 두 번째가 여주보, 세 번째가 강천보인데요. 이 세 개 보가 한강에 설치되어 있는 보 3개에 해당이 되고, 그거 세 개 보 전체가 <laughs> 경기도 여주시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이곳에서 가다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이포보는 돔 모양으로 보이는데요. 그게 백로알입니다. 백로알을 형상화시킨 게 이포보고 모양이 그렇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있는 게 여주보인데요. 여주보는 자, 여주에가 우리나라 민족의 최대 성군인 조선 4대 임금 세종대왕의 무덤이 묘역이 바로 여주에 있습니다. 영릉이라고 하는데요. 여주에는 영릉이 두 개가 있죠. 조선 4대 임금 세종대왕의 묘역을 영릉, 영릉, 꽃뿌리 영자 영릉이고요. 또 효종대왕의 무덤은 안녕할 때 영자에선 영릉이라고 합니다. 한자는 다른데 <laughs> 발음은 둘 다 영릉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해서 영영릉이라고 합니다. 세종과 효종의 묘역이 둘 다 여주시에 있는 영영릉인데요. 자, 그래서 그 여주에 있는 세 개 보 중에 두 번째 보가 바로 여주보인데, 그건 바로 훈민정음을 다 거기에 그 비석에다 새겨놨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보가 강천보입니다. 강천보는 돛배 모양, 돛배, 범선이라죠. 돛배의 돛을 형상화시킨 게 강천보입니다. 그래서 이포보, 여주보, 강천보 모두 경기도 여주시에 설치되어 있는데요. 그게 그 세 개가 전부 다 한강에 있는 세 개 보 전부입니다. <laughs> 자, 제가 그곳을 통과해서 원주, 충주까지 자전거로 왕복한 적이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운동하기에 참 좋은 5월 1일입니다. 예, 가정의 달이자 계절의 여왕 5월이 시작된 날, 오늘 5월 1일 근로자의 날인데요. 여러분들께서도 국토종주 자전거길을 자전거로 질주하면서 금수강산, 우리나라 멋진 아름다운 대자연을 온몸으로 만끽할 수 있는 자전거 라이딩, 자전거 질주를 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이 헬멧을 착용해야 됩니다. 헬멧을 착용하지 않으면 사고 나면 크게 다치거나 사망할 수가 있기 때문에 헬멧을 <laughs> 꼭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잠실대교 남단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뒤에 보고 계시는 초록색 그 조명이 바로 잠실대교 수중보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한 저녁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이곳 잠실대교 남단에서 북쪽 방향 잠실대교 수중보를 촬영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북서쪽 방향 전방 10km 정도 지점에 서울 남산이 보이고요. 자, 이번에는 서쪽 방향 전방 2.5km 정도 지점에 잠실 종합운동장이 있습니다. 다시 잠실대교 수중보입니다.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